BESPOKE AI 식기세척기의 주기적인 청소 및 필터 관리 방법을 알아볼까요? 내장형 정수 필터를 사용하는 모델이라면 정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 먼저 하단 식기 바구니를 앞으로 당깁니다. 그리고 하단 동그란 필터캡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열고 사용한 정수 필터를 일반 쓰레기에 버려주세요. 새 필터를 캡에 끼운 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넣은 뒤 필터가 장착된 캡을 하단 홀에 삽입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고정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fine coarse 필터를 들어올려 분리한 뒤 마이크로 필터를 분리해주세요. 분리한 필터에 남아있는 먼지와 찌꺼기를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청소한 뒤 건조시키고 건조된 마이크로 필터를 먼저 조립한 다음 본체에 fine coarse 필터를 삽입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려 조립해주세요. 식기세척기의 부가기능 버튼을 누르고 필터 초기화 메뉴에서 시작 버튼을 길게 눌러 초기화를 진행합니다. 본체에 표기된 QR마크를 휴대폰으로 찍어 스마트싱스와 연결하면 주기적으로 필터 교체 시기와 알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인 청소와 필터 교체로 식기세척기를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하세요.